안녕하세요. 눈에 띄는 여러분들, 느띠예요. 오늘은 제가 CNA라는 곳에서 이 슬라임을 사왔어요. 가격은 4,000원! 제가 샀는데요. 프리미엄 수제 슬라임이라고 하네요. 이거 안 만져봤어요. 여러분들 딱딱해요? 안 딱딱해요? 응? 오! 오! 신기하네요. 이런 슬라임 비싸서 못 샀는데 지금 왜 찢으신 거지? 이상하다. 일단 토핑을 골라서 다시 올게요. 뿅! 고고싱! 30분 후! 아, 여러분들 진짜 <laughs> 열심히 이만큼의 토핑을 다 뺐어요. 토핑이 되게 많더라고요. 보는 것보다 더 많습니다. 그럼 클리어 슬라임 먼저 봐줄게요. 제가 지금 만졌을 때 완전 제몬. 와, 진짜 이건 안 되는데 이러면. 내가 이거 조금 제몬 있기는 많은데 그래도 댕댕함이 많네요. 클리어 슬라임 맞는 것 같아요. 클리어 슬라임이긴 한데 댕댕함이 없지 않아 있어요. 근데 뭐 괜찮네요. 구독자가 2명이에요, 여러분들. 한 명은 렌유리, 한 명은 선혜리 같고, 선혜리. 그리고 한 명은 이유리? 유라? 예, 걔예요. 어쨌든. 으아, 너무 딱딱해. 이러면 안 되는데, 제몬은 안 되는데. 근데, 원래 제몬은 만지면은 안 드러나려고 제몬이 안 드러나려고 힘주는 게 아니라 툭툭 끊어지는데, 얘는 <laughs> 아예 그냥 안 드러나요. 와, 큰일 났네. 글리세린으로 많이 필요할 듯. 으아, 손 따가워. 제가 손 여기를 다쳤는데, 아, 그냥 만져봐. 손이 따갑다. 언젠가는 제 유튜브에도 사람이 많아지겠죠?
얼른 눈에 띄는 여러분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요. 근데 되게 이상한 게 슬라임 영상에 조회수가 꼭 1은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근데 유라 아닌가? <laughs> 근데 그 뭐지? 그 걔가 누구였지? 선혜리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는 구독만 눌렀다 하더라고요. 이상한 일이네. 열심히 더 녹여주고 올게요, 여러분들. 고고! 고고고고! 여러분, 글리세린으로는 열심히 이렇게 녹여줬는데요. 뭔가 이 느낌이 지금 깍깍이 할 때는 되게 치즈몬 느낌이 나는 거예요. 대박. 뭔가 치즈몬, <laughs> 약간 녹은 슬라임에 치즈몬, 막 가롱 치즈몬? 그 두 개 넣은 느낌? 진짜 그 느낌 납니다. 눌러도 되돌아와요, 저. 아, 이거 집에 슬라임 이런 슬라임이 있는데. 또 그건 부드러웠지. <laughs> 네, 물로 섞어서 녹여줄게요. 아니, 이걸 누가 만진다는 거지? 왜 안 댕댕해서 사온 건데 왜 이렇게 댕댕하지? 어? 이거 하나 나왔을 때 느낌 괜찮다. 아, 손가락 봐봐요. 많이 아파요. 따가. 으아, 으아. 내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은 다 혀를 차겠지? 쩌쩌쩌쩌. 그래도 조금 이게 반죽이 되니까 좀 좋네요. 아까보다. <laughs> 제 몸보단 낫네요. 이거 물도 녹여주고 올게요. 고고. 열심히 젓는 중이에요. 아야, 안 돼. 물을 넣고 젓젓. 이게 아니, 왜 잘못 골랐지? 뭉치기 시작한다. 다시. 오. 잘못이다. 안 되는데. 아, 물에서 녹아야 된단 말이야. 차라리 녹으면 리어 있어서. 다시 굳히면 되는데 왜 이렇게 해야 돼갖고.
만약에 제가 이거 구독자 한 명이라도 더 오르면은 여러분들께 질문 모든 거 받고 악플로드 뭐 그런 거 제가 힘들어하는 거 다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구독자 적다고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. 저도 님들이랑 똑같은 사람입니다. 또 열심히 찾고 올게요. 고고! 여러분들 안 되겠어요, 이거. 그냥 일단 파트를 <laughs> 넣어봅시다. 파트? 파트 맞겠지? 이만큼에다 클리어 조금 넣어서 만져볼게요. 이만큼에다가 이렇게 섞어서. 느낌은 되게 좋네요. 조금 잘 잡아주는 편이에요. 그래도. 4,000원 값하고는 돈이 너무 비싸요, 이거. 여러분들 이거 사기인가? 사기는 아니겠지. 수제 슬라임이라며 왜 제몬인데. 슬라임도 콕콕이도 안 돼요. 아, 어떡하지? 다 넣어볼까요? 좋습니다. 난 망했을 거야, 분명히. 슬라임은 분명 망했을 거야. 열심히 했는데. 살리려고 열심히 했는데, 영영. 요즘 유튜버가 너무 안 되는 게. 근데 요즘에 유튜버가 너무너무 안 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자꾸 유튜브가 편집하다가 갑자기 그냥 막 올려지고 막 복사되고 다시 편집하라고 쓰고 영상 삭제되고 이게 무슨 일이야. 여러분들 저 구독자 없지만 선엘이랑 이메일 치면은 유라가 나오는데요. 이메일이라고 나와요, 나오기는. 근데 이름 바꿔서 유라예요. 유라도 구독해주세요. 저도 눌러주세요. 아무도 없겠지만요, 구독자.
제 구독자는 2명밖에 없고 그것도 지금 제가 좋아한다는 그 친구들 뿐이니까요. 현애라, 이 영상 보면 전화 줘. 꼭. 슬라임 망했다, 여러분들. 예. 나는 바보니까 망한 거야. 그리고 이 파츠가 되게 가벼워서 슬라임에서 잘 올라올 것 같아요. 너무 잘 나오는 것도 문제. 제가 통에 하나 있는데 그 통에도 넣을까 생각 중인데 그 통도 지금 꽤 차 있는 것 같던데 어떡하죠?